Welcome to a brand new day. Welcome to.
안녕하세요, 유비입니다. 네, 또 이렇게 일주일이 지났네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는 요즘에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는데 햇볕이 너무 강해서 야외 촬영 때마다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특별하게 쉬는 날이라서 오늘은 좀 평소에 자외선 많이 받은 피부를 위해서 좀 이너 뷰티를 가꾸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약간 푸석푸석해지고 기미랑 잡티 이런 게 좀 걱정이 되시면은 비타민C를 꼭 챙겨 드셔야 되는 거 알죠? 오늘은 제가 그래서 레몬청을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처음 만들어 보긴 하는데 이렇게 레몬을 슬라이스해서 이런 거 집에 만들어 놓으면 진짜 자고 일어나서 아침이나 상큼하게 레모네이드 탄산수에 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칼이 잘 안 들어. <clears throat> 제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일어나서 해야 돼. 칼질은. 아씨. 이렇게 레몬을 슬라이스해서 이런 병에 설탕이랑 레몬을 1대1 비율로 넣어주면 끝이래요. 그래서 당장 만들어봐야겠다 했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레몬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1대1 비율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충 감으로, 원래 이런 건 다 감입니다. 이 정도면 1대1 됐고 다시 레몬을 깔아줘요. 다시. 어우, 입에서 침 나와요. 레몬 냄새 때문에. 깔고 다시, 그리고 다시 한번 레몬을 깔고. 맛있는 냄새 난다. 이게 레몬이랑 설탕이 1대1을 맞추는 게 참 힘드네요, 생각보다. 근데 뭐 달게 먹으면 맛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 <laughs> 설탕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렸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섞어주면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설탕이 너무 많아. 아니야, 맛있을 거예요. 이렇게 1대1 같지 않지만 1대1 비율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거 만들어서 선물해도 너무 좋겠다. 주변 사람들한테 한 통씩 직접 만들었다고. 이렇게 놓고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을 시킨 후에 먹는데요. 잘 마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타민 가득한 레몬청을 만들어 봤는데 음식으로 비타민을 채우기에는 좀 역부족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많이들 뭐 비타민제들 챙겨 드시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요 아주 예쁜 블링 블링한 이너뷰티 템은 비타민C랑 글루타치온이 같이 함유된 제품이거든요. 콜라겐이랑 피부 면역에 좋은 성분 두 가지가 추가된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래요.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간 회복에 좀 도움이 되는 성분인데 미백에 굉장히 효과적이래요. 근데 그 성분을 비타민C랑 같이 먹어줘야지 흡수율이 높다고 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들어간 제품이어서 하나로 간편하게 동시에 여러 가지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오, 핑크핑크한, 좀 의외네요. 노란색일 줄 알았는데, 비타민C라서 노란색일 줄 알았는데 한 포가 한 이 정도? 근데 비타민 2000ml가 여기 들어있대요. 레몬 40개 해당하는? 그러니까 이런 거 아무리 먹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laughs> 이게 지금 레몬 2개? <laughs> 이거 한 통 다 먹어야 레몬 2개? 먹어볼게요. 와, 아주 상큼해요. 진짜 비타민 40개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사실 이런 이너뷰티 제품들이 좀 단 애들이 있거든요. 너무 달면 약간 좀 이게 지금 설탕이야 뭐야 하는데 이 친구는 맛이 진짜 그냥 나 비타민C다 이런 느낌이 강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달팽이 점액 아시잖아요, 여러분. 화장품에 달팽이 점액으로 이루어진 화장품이 피부 재생에 되게 효과적이어서 크림이 많이 나오잖아요, 달팽이 크림들. 근데 여기 안에 달팽이 재생력을 담았대요. 그래서 하루에 한 포 딱 먹으면 피부 미백뿐만 아니라 피부 재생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해요. 요즘에 촬영하면 정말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자주 뒤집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이런 거를 챙겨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그냥 파우치 챙겨가지고 아침에 바쁘니까 몇 개 막 저 맨날 까먹거든요, 이런 거. 그래서 그냥 무더기로 이렇게 챙겨서 넣어놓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한 포씩 이렇게 돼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여름철 다가오니까 좀 여름철에 맞는 자외선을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피부 관리법을 집에서 이렇게 쉽게 이너뷰티템 챙겨 드시면서 관리하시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